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화물차에서 작업자들이 짐을 내리고 있다. 이들이 옮기고 있는 것은 바로 전통 창호. 이사와 함께 집안 전체의 창과 문을 한옥풍으로 바꾸는 작업이 시작됐다.
창호가 어디 어디 설치되나요?
네, 안방하고 거실하고 현관하고 작은 방 2개 이렇게 설치됩니다.
네. 아, 그럼 몇 짝 정도가 들어가나요?
한 21짝 정도 들어갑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웰빙이나 힐링 등의 키워드가 부각되면서 주거 공간인 아파트에서도 친환경적인 건축 자재를 사용한 실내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것이다. 창과 문을 미리 제작해왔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조립을 완성하기만 하면 되는데 이 일이 순탄치만은 않다.
아, 이게 몰딩 돼 있어갖고 여기 걸려요, 바닥이.
네.
얘가 완전 바닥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못 내려가고 걸려요.
네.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다 보니 일은 더디게 진행된다.
몸은 좀 힘든 건 맞는데 이게 일 자체가 재밌어요.
네. 네.
이게 정성 들여서 해놓고 이제 소비자분들이 집주인이 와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거 그거 직접 보니까 저도 일하는 보람이 있죠.
네. 네.
화학적 재료를 최소화하기 위해 천연 원목에 천연 도색을 한 창과 문, 은은한 한지로 정갈한 분위기를 살리고 전통 문양의 조각을 달아 멋스러움을 더했다. 덕분에 이곳이 아파트라는 것을 전혀 알 수 없을 정도로 집안은 한옥 느낌이 물씬 풍긴다. 획일화된 주거 공간에서 한옥 특유의 여유로움을 찾는 이들이 늘면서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 것이다. 막바지 작업이 한창인 이들이 갑자기 일손을 멈췄다. 작업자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뭐가 잘못된 거예요?
처음 올 때 표시가 돼 있는데 그 밑선을 갖다 위에 맞춰야 되는데 밑선을 맞춰서 그 고정을 해놔버렸어요.
네. 네.
지금 사이즈가 한 2년 정도 있다가 차이가 나가지고 그거 지금 가공을 해야 되거든요.
제품을 손보기 위해 다시 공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한다.
고객의 주문 일정에 맞추려면 이 정도 수고는 감수해야 한다.
이게 바로 가서 고쳐야 되나요?
그죠? 가자마자 이제 <clears throat> 내리고 바로 저기 치수 확인해가지고 재단하고 그 다음에 홈 파고 그래서 바로 저기 가져와서 바로 시공해줘야죠.
네.
약 1시간이 넘는 거리를 이동해 공장에 도착했다. 서둘러 물건을 내리고 다시 가공에 들어갈 준비를 한다.
1955야.
아, 1961이라서 1961이요?
어?
1961.
55라고.
문짝이 현장에서의 치수와 맞지 않게 제작된 것이다.
좀 치수가 정밀해야 되는데, 미처 체크를 못했네요.
네.
상부의 교창 크기를 미처.
아,
정직하게 물건을 만들어내는 만큼 고객과의 약속도 중요하게 여기는 이들.
저쪽에 갔다 올게요. 좀 기다려서 여기 상부 조금 더 해야 되니까
급한 마음에 발걸음을 재촉한다.
그 전에 해줬어야 되는데 이제 이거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제
약속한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문제지만 작업을 담당했던 이의 마음은 무겁기만 하다.
이번 경우 같은 경우는 미안하죠. 제 개인적으로는 저희 이제 제조에서 실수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네. 네.
똑같은 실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꼼꼼하게 손보느라 시간이 훌쩍 지났다. 서둘러 화물차에 물건을 싣는다.
조심하십시오.
다시 현장으로 향하는 길. 비까지 내려서 시간은 늦어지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늦겠네요. 끝나는 게.
단시간 안에 이게 깔끔하게 했잖아요.
네.
깔끔하게, 그리고 고객이 원하는 대로 있잖아요. 해주려고 딱 하는 거죠.
다급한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침착함을 발휘할 수 있는 건 정성 들여 만든 물건에 대한 자부심이 있기 때문이다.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서둘러 작업을 준비한다. 문제가 해결되자 일은 수월하게 진행된다.
이거 아니에요. 그 가운데, 하얀 가운데.
마지막까지 빈틈없이 확인하고 나서야 한숨을 돌린다.
잘 되는 거예요?
그제야 작업자의 표정이 밝아진다.
제가 사는 집은 아니지만 일단 사는 사람들이 만족을 하고 보람을 느끼면 저 역시 만족하고 보람을 느끼는.
그렇게 일은 무사히 끝났다.
전통 창호를 만드는 공장이 위치한 경기도 광주. 아침 일찍부터 공장은 바쁘게 돌아가고 있다. 총 13명의 직원들이 저마다 맡은 일에 분주하다. 곳곳에서 나무를 재단하는 일이 한창인데 톱밥 먼지는 물론 날카로운 칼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 여간 힘든 일이 아니다. 자칫 실수라도 했다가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해야 한다.
공장에서도 보시죠, 막 칼날 이거 위험하거든요. 상담할 때도 오래 뭐 일을 하셨던 분이라도 항상 긴장하면서 하거든요. 기계 만질 때는. 그리고 사람 순간 방심하면 다치는 것 같아요. 순간 방심하면.
평균 15년이 넘게 나무를 만져온 사람들이지만 기계를 다룰 때만은 어느 때보다 신중을 기한다. 나무 재단은 일일이 사람 손을 거쳐 정밀하게 손질한다.
근데 왜 다 수작업이에요?
실내 인테리어 특성상 다가호호 치수가 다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한 집에 들어가는 게 보통 한 20짝에서 한 30짝 이렇게 들어가니까 한꺼번에 만들어 놓을 수가 없는 그런 특성상 때문에 소규모로 이렇게 수작업으로 여러 짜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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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단 후 1차 조립을 마치면 사포 작업에 들어간다. 나무의 표면을 곱게 하고 박이 있거나 날카로운 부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과정이다. 그런데 작업을 하는 이의 맨손이 눈에 띈다. 마스크는 착용했는데 왜 장갑을 잊었을까?
장갑을 안 끼세요?
이제 소비자들이 사용할 때 면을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똑같이 느끼기 위해서요.
그저 나무가 좋아서 이 일에 뛰어들었다는 김효선 씨는 손으로 촉감을 느끼며 작업을 하다 보니 누구보다 거칠고 울퉁불퉁한 손을 가지게 됐다. 그의 손은 그간의 노고를 가늠케 한다.
안 힘드세요?
네, 힘들진 않아요. 오히려 이 일은 대해서는 또 자부심이 있고 더 저도 이제 좋습니다.
네.
이 일에 대해서.
사포 작업을 끝내면 다음은 칠을 할 차례다. 칠의 재료는 식물에서 천연 염료를 추출해 만든 것으로 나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사람 몸에도 해롭지 않다. 제품 전체를 액체에 담그고 살살 흔들어주면 칠이 나무에 자연스럽게 스며든다.
살과 살과 살 간격이 좁기 때문에 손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실이 안 되는 부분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실을 골고루 되게끔 틈 사이에 잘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작업입니다.
이곳에서 한 달에 생산하는 창호는 평균 600장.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량에는 한계가 있지만 디자인은 오히려 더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 문살이 없고 평평한 제품의 경우 스펀지에 묻혀 직접 칠 작업을 한다. 이 일은 단순해 보이지만 웬만한 경력 없이는 자연스러운 색깔을 내기 힘들다. 손재주와 눈썰미도 필요하지만 종일 서서 일할 수 있는 체력도 중요하다. 칠이 끝나면 하루 정도 자연 상태에서 말린다. 한쪽에서는 문살에 장식할 조각 작업에 여념이 없다. 이때 사용하는 칼만 수십여 개. 그만큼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다. 몇 시간째 같은 자세를 유지한 채 조각에 열중한다. 숙련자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얼기설기 살이라는 그 문살에다가 꽃 조각을 해서 얼기설기 꽃살문을 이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장인 정신이 필요한 일. 한낱 나무에 불과했던 재료가 조각가들의 손을 거쳐 아름다운 작품으로 거듭났다. 숙련된 노동은 그 자체로 예술품이 된다. 이렇게 만든 조각은 문살 중간중간에 끼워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 취향대로 장식할 수 있다. 무엇 하나 녹록치 않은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는 문. 이 문을 만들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온갖 정성을 쏟는 이들이 있다. 그들의 묵묵한 발걸음이 지치지 않길 바란다.
진짜 원하는 대문, 아름다운 미, 예?
네.
그런 거에 대문을 맹글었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은 어차피 도태되는 거니까 꾸준하게 노력을 해야죠. 최선을 다한다는 그 자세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족분들은 뭐라고 안 하세요? 이렇게 힘들고 막.
내가 이런 거 하는지 모르죠.
네?
가족은 이런 거 하는지 몰라요. 그냥 편하게 일하는 거예요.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이런 거 하면 뭐 힘들고 그럴까 봐 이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